할렐루야 여러분, 하루 동안도 행복하게 잘 지내셨지요? 오늘 하루도 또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능으로 승리하며 평화롭게 또한 기뻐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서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라는 말, 음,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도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기록되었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이에 그들이 묻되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 말씀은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함 앞에서 하셨으나 잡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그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음이로라. 아멘. 나는 세상의 빛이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는 말씀에 이은 두 번째 예수님의 자기 선언이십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일곱 가지 표적이 나오지요. 이 표적과 더불어서 일곱 가지 자기 선언이 등장합니다. 헬라어로 말하면은 ἐγώ εἰμι라는 말로 시작되는 것인데요. 이 말은 출애굽기에서 모세가 자신을 애굽으로 보내려는 하나님께 당신을 누구라 하오리까 라고 물을 때 하나님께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 I am who I am 이라고 번역된 말의 원문 ἐγώ εἰμι, 나는 뭐뭇이다. 주어와 비동사만 있고 목적어나 보어가 없는 그러한, 어, 문장으로서 모세에게 알리신 자기 표현의 말씀입니다. 어쩌면 그 비어진 보어의 공간에 예수님께서는 일곱 가지 언어로 자기를 표현해 주십니다. 오병이어 표적의 현장에서 또 다른 오병이어를 기대하며 모인 무리들에게 하신 말씀, 나는 생명의 떡이다. 그것이 첫 번째 예수님의 자기 선언입니다. 그 떡은 허기진 무리들을 채울 뿐만 아니라 영생으로 인도하는 떡이었습니다.
생명의 떡이다. 아무것도 구할 것 없는 들판과 산에서 모인 무리들을 먹인 것과 마찬가지로 아무것도 구할 것 없는 광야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만나를 통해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셨습니다. 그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주신 너무나도 확실 명고한 하나님의 주신 떡입니다. 생명의 떡입니다. 성경은 그 만나를 예수님의 말씀으로 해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라 말씀하시면서 생명의 떡 되시는 예수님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 떡은 우리의 육신을 먹일 뿐만 아니라 영생으로 인도하는 영생의 떡입니다. 그것에 이어서 두 번째 표현이 바로 오늘의 본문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그 떡 대신 말씀이신 그리스도가 빛이 됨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천지창조의 시작이었습니다. 떡도 말씀도 빛도 모두 예수님이 나타나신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기둥으로 인도하셨지요. 그 빛은요, 백성들을 인도하는 길이었고 어둠을 쫓아내는 빛이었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빛이었습니다. 여러분, 모든 피조물은 빛을 통해서 생명을 얻습니다. 모든 생명이 빛을 통해 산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존재가 됩니다. 광야에서 불기둥이 그들의 길이 되었듯 우리 인생에서는 예수님이 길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빛으로 오신 예수님은 어둠을 밝히는 우리의 구원이시요 우리의 길을 인도하는 우리의 길이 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자기 선언에 바리새인들은 비웃으며 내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내 증언은 참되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의 배경은 무엇입니까? 신명기 말씀을 보면은요, 십칠 장 육 절에 보면 죽일 자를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으로 죽일 것이요 한 사람의 증언으로는 죽이지 말 것이며, 이러한 표현이 나오고요. 십구 장 십오 절, 신명기 십구 장 십오 절에 보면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모든 유대인들의 법정에 두 명 혹은 세 명의 증인이 필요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누구 다른 사람의 증언이 아니라 예수님 스스로가 나는 누구다, 나는 누구다 이렇게 얘기하니까는 바리새인들이 그것을 들으면서 내가 너를 위해서 증언하니 내 증언은 참이 아니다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의 자기 선언을 비웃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누구의 증언으로 예수가 죽게 되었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구 절 육십 절을 보면은요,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거짓 증거를 찾음에 거짓 증인이 많이 왔으니 얻지 못하더니 후에 두 사람이 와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과 온 공회는요, 예수님을 죽이려는 목적을 먼저 두고요, 그것을 죽이기 위해서 거짓 증인들을 찾게 됩니다. 그런데 그 거짓 증인들이 많이 왔지만 그 말이 서로가 맞지 않아서 증인을 찾을 수 없다가 이제 나중에 마지막에 온 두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을 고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인간의 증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나는 인간의 사람들의 증언을 필요치 아니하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한다 라고 하면서 누구에 대해 증언도 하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누구도 판단하지 않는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 탄생의 증인도 자기 부활의 증인도 사람들의 법적인 그러한, 어, 유효성이 있는 증인들을 채택하시는 것이 아니라 동방 박사라든지 목동이라든지 아니면 부활의 증인이었던 여인들을 통해서 세상의 가치관으로는 증인의 자격이 없지만 그러한 사람들의 증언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 알려지게 되고 믿음의 주로 오시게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팔 절에 보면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그러면서 두세 사람의 증언을 통해서 참이라고 여기던 유대인을 통해서요, 나는 내가 어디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기 때문에 내가 증언하는 것은 참된 것이라 하시고 내가 하는 일이 나를 증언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증언하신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 스스로가 증인이고 내가 하는 일이 증거가 되고 하나님이 나의 증언, 증인이시다. 이러한 말로 그들의 두세 사람의 증언의 증인의 그 자격을 예수님의 방법대로 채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은 사람의 증언을 필요로 하지 않지만 스스로 자기를 증명하시며 자기의 일로서 자기의 행하는 것으로서 하나님을 증거하시고 또한 자신을 증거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의 증언은 언제든 거짓되고 조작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불완전한 인간의 증언에 기대시는 것이 아니라 가장 확실하고 진리이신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입술을 통해 그 행하는 일을 통해서 스스로 증거하고 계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은요, 예수님께서는 참빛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사람들은 그 빛을 알아보지 못하였습니다. 그 빛을 외면했습니다. 그들의 어둠이 빛이 되신 예수님이 왔어도 불구하고 빛을 알아들이지도 못하고 알아보지도 못하고 받아들이지도 못합니다. 계속 어둠 가운데 삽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빛은 누구에게 주신 것입니까? 믿는 자에게, 영접하는 자에게, 그분의 자녀가 된 자에게 비추시는 생명의 빛이요, 세상을 비추는 빛이요, 어두움을 내어주는 빛이요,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하는 빛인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그 빛을 맞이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그리고 묵상하면서 그 빛을 우리의 영혼에, 영혼을 향해 비추게 합니다. 우리의 앞길을 향해 비추게 합니다. 우리는 완전한 빛이신 예수님의 인도함을 받는 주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영접한 자들이고 그분의 빛에 기대어서 사는 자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어두움은 사라지고 우리 안에는, 우리 안에는 주님께서 주신 생명으로 넘치고, 그리고 우리의 어떠한 앞길도 주님이 비춰주시는 길로 가게 돼 있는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의 모델을 제시했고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고, 그리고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그 말씀은 너무도 확실한 확증이 되어서 우리의 일을 두려워하지 않는 미래를 향해, 영생을 향해, 하늘을 향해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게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비춰주십니다. 그분은 지금도 참 빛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살아갈 능력과 생명을 주십니다. 그리고 영원히 거할 영생으로 하나님 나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 빛에 의지해서 오늘도 승리하시며 평안 가운데 거하시고 어둡지 마시고 지치지 마시고 그리고 넘어지지 않으면서 그 빛을 소유하시고 그 빛을 감당하시는, 그리고 그 빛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스스로 자기를 말씀하시면서 스스로 자기를 증언하시는 주님. 그 증언은 우리가 증언하는 것보다 더 확실한 증언이요, 하나님 스스로의 증인이요, 우리에게 가장 확실한 빛으로 오신 하나님의 자기 표현입니다.
그 증언은 믿는 자들에게 허용된 믿음의 증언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음 안에서 받아들이며 그 빛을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실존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로 우리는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여전히 스며져 있는 어둠의 흔적들 주님의 빛으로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빛이 비침으로 우리에게 생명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빛을 통해서 어둡거나 방황하거나 혼돈스러운 것이 아니라 확실하게 하나님의 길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는 주님의 자녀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나눌 찬양은 세상의 빛으로 오신 주입니다. 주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적에 우리의 인생길을 비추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는 참빛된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함께 찬양하시면서 빛으로 오신 주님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빛으로 오신 주 예수님, 정죄하지 아니하시고 구원을 주셨네. 쓰러진 나를 세우신 주님을 연약한 나를 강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약한 나를 온전케 하시는 주님은 부족한 나를 채우십니다. 세상의 빛으로 오신 주 예수님, 정죄하지 아니하시고 구원을 주셨네. 쓰러진 나를 세우신 주님은 연약한 나를 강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약한 나를 온전케 하시는 주님은 부족한 나를 채우십니다. 약한 나를 온전케 하시는 주님은 부족한 나를 채우십니다. 아멘.